자, 바로 3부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정 parasite 한번 맞추면 끝난다니까. 어차피 1대3 못해.
오케이, 오케이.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니 근데 어차피 아니 근데 어차피 깔코니가 나는 능력이라서 여기서 조금 이으고 그냥 안으로 쭉 들어가면 돼.
길이 끊겼어, 길이 끊겼어. 깔코나?
네네.
야, 쟤네 에메랄드 안 부셔졌어?
예, 쟤네 에메랄드 없어.
쟤네 지금 너무.
야, 그럼 니네들이 좀 부셔 가서. 나 너무 많이 싸웠어.
알겠습니다.
야, 나 갑옷 세 벌째야. 니네 얼마나 썼냐 갑옷?
저희 지금 40 남았어요.
저희 두 벌째. 응.
빨개 빨개. 괜찮은 저 좀 늦었죠? 왔습니다.
왜 이렇게 늦었어?
미안해요. 지금 깔코님이 다이빙 설치하고 있거든요.
어. 어디다 설치하고 있어?
지금 저희 팀 저기 해골 바가지 있는데 저 보이시죠? 저기 위에.
아, 저기서 이렇게 간다고? 대각선으로?
네네네. 네.
될란가 모르겠네.
대각선 한번 저쪽 이어보시겠어요?
<clears throat> 일단 쭉 이어봐. 야, 앞에 빨리 공격해. 다리 이으면서 그냥.
저기요, 여기서 계속 뭐 하시는 겁니까?
아니, 그쪽 오늘 이번 완전 날먹팀 아닙니까?
우리 기지 오지 마라.
여기 저희 영지입니다.
너무 날먹이야.
왜 저희 영지를 공격합니까? 아, 공격 기회를 준 것뿐이지 않습니까?
너네밖에 안 남았으니까. 아,
에메랄드가 안 깨진 건 그쪽밖에 없지 않습니까?
자,
예?
오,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야.
불.
아, 안 맞았어.
이야, 이야.
물.
조심해, 조심해 지금.
어디 갔어? 나 불이 너무 아파.
잠깐만 이거. 이거 못 뛰어넘을 것 같아.
Parasite.
야, 오, 야, 나 당했어.
안돼, 맞으면 어떡해.
오, NL, NL Parasite.
맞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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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NL Parasite, NL, NL.
나,
들어간다.
오면 내가 쓴다.
우리 팀 오 쓰지 마!
야!
오지마. 아,
오.
안돼, 나 넘어졌어.
오케이, 상대 Parasite.
야, 야, 야.
<laughs>
야, 여기 다리 길을 못.
뒷개다, 뒷개다, 뒷개다.
길이 끊겼어.
위로 올라가자, 위로.
어디가?
야,
조심해, 조심해.
어디가?
여기서 다이빙 때 올려도 돼.
빨리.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아,
<laughs>
야, 꾸져.
이거
<laughs>
올려봐.
밑으로 숨어, 밑으로 숨어, 밑으로 숨어.
오케이, 오케이.
됐다. 이래도 올라갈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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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스킬 안 써줘.
켄지 형이 좀 NL 좀 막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잠깐만, 어떡해.
야, 치가. 야, 온다고, 야, 온다고.
형이 이어, 형도. 아니, 형도.
나이스!
Parasite.
나이스, 따라왔다, nice.
저 가만히 있지 말고 이어야 돼요.
켄지 형 좀 이으라고, 길을.
저희도 이어야 돼요.
길을 이으라고. 이어야지 나한테 안 볼 거 아니야.
입고 있어, 입고 있어.
아, 또 죽었다.
Nice, nice.
아, 길을 이어야지 양쪽으로 엘토를 나눌 거 아니야. 이쪽으로 자꾸 쏘잖아, 위로 6발을.
잘 좀 해봐요.
기분이 좋구만. <laughs> 아, 야, 제대로 막아요.
Nice 하구만.
우리 지금 이거 두 명이서 공격한다고, 두 팀에서.
우리 방심하면 안 돼. 앞에, 뒤에도 눈
방심하면 안 돼.
이렇게 지금 막았다고 이러면 안 돼.
뜨라고.
아, 이거 분산시켜야 돼, 시야를.
오케이, 오케이.
야, 빨리 막아, 빨리 빨리 막아, 막아, 빨리 빨리 막아!
와, 그래도 4대2인데.
아,
셀랄라. 어, 저 또 온다, 저 또 온다.
저쪽 다리부터 이을 생각을 해,
좋아?
달려온다, 카모님.
다리부터.
일단 저거, 아, 저거 계속 떨어지는데? 어떡하지?
아, 오지마 그러면. 왜 올라고 해요 계속.
아, 그럼 떨어져, 떨어져.
몰라.
야, 다리 이었어, 다?
아니, 반 있어, 반 있어, 반.
아세!
잘 가. 반에서 조금 줄어들었네. <laughs>
야, 켄정은 어디 갔어? 여기 있던.
마세!
안녕.
잠깐만. 아, 뭐야, 이거.
<laughs>
내용. 됐다.
어, 좋아 좋아. 우리 잘 막고
우리 계속 막으면 돼, 이렇게.
안녕, 재민아.
있어. 뭐야, 어디? 왜?
갔어?
없네!
에메랄드 잘 가져갈게.
어, 여기 위에.
혁명군팀 에메랄드
잠깐만!
부셔, 부셔! 형, 나머지도 부셔!
파괴되었습니다.
맞잖아요, 여기.
나머지도 부시라고! 그냥 다 부셔버려!
오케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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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저 졸려지 죽여!
뭔 소리야!
죽여!
와, 이게 뭐야?
어!
이거 다리 뭐냐?
뭐야, 없어졌어.
경고 한번 주시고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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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야?
자, 경고 한번 드리겠습니다.
야, 잠깐만. 이거 다리 뭐야?
야, 다리 이어놓을게!
막아 막아!
오지 마, 오지 마.
아,
이게 어디서?
야, 그런 게 어딨어?
블럭 없어요, 사장님?
어디?
와, 우리 이거 완전 잘
뭐야, 또 깨졌어.
두 번, 두 번, 두
막았는데.
자, 재민님 경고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
번까지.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안 돼.
<laughs>
어디가, 지흥아!
재민이 빨리 막아.
어디, 어디?
우리가 왔다!
야!
오, 다 떨어질 뻔했어.
엔테!
야!
에이.
안돼! 구속 걸렸어, 구속 걸렸어.
여기! 재민이 구속, 재민이 구속! 캐면돼, 캐면돼!
안돼!
재민이 구속이야!
나 이래 죽을 것 같아.
안 돼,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막을게, 지금 막을게! 형아 닮아!
<laughs>
아,
지훈아, 우리 이렇게 질 것 같아.
아, 제가 형님!
아니야, 내가 막았어, 내가 막았어, 내가 막았어.
야, 재민 죽였어, 재민 죽였어, 재민 죽였어.
다이아몬드 배틀로 야!
야, 피 올라가, 피 올라간다, 피 올라간다.
오, 디아블 점프!
야, 디아블
자!
야,
점프다. 맞아봐라.
야, 깔코나, 너 어디 가냐?
네? 네, 저희 팀 기지요.
확실해?
안 돼.
네, 저희 팀 기지 가죠.
아, 나도 우리 팀 기지 가려고.
어머, 나 어떡해. 아! 우리 팀
아.
야, 재민이 지영이 구속, 지영이 구속.
어떡해. 아.
오케이, 오케이. 깔코님!
켄정, 나 일단, 켄정,
네.
오케이, 오케이.
재민님, 우리 어떻게 된 거야?
나 집에 있을 테니까 그거 캐.
일단 우리 팀 기지 수비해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제가 가고 있습니다.
안돼!
우리 잘 막다. 이게 뭐야?
지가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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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나 지금 구속당했어.
잠깐만.
오, 부서진다, 부서진다. 안돼, 안돼, 안돼.
갑옷은 여유롭고.
야, 저거 다리 근데 뭐냐, 위에?
나이스!
와.
야, 저기 공중 유닛에 특혜지 않냐?
아니.
이야!
여기 help me please 도움이 필요하다. 삐용 삐용 삐용.
도움이 필요해? 도움?
왔다.
와, 죽여, 죽여.
야, 뭐야, 나 뭐 없나?
이!
아, 뜨거.
아직 못 부셨어?
야, 우리.
이야!
아, 못 부셨어. 얘네
거기서 부셨어요.
부셔 부셔.
저항이, 잠깐만.
제가 부신 거 아니에요.
됐다.
저항이 너무 거세, 얘네들.
우리가 기계쓰다고.
오지마! 뭘 오고 난리야!
나나나.
엔티!
안돼, 떨어졌어!
떨어졌어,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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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안 돼, 데미지
깨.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아, 안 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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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laughs> 나 떨어졌어.
막아야 돼. 깔코님, 우리 기지 막아야 돼요. 지금 우리 기지 사인이 갈 수도 있어요.
야, 부셨어?
오케이, 오케이, 지금 보고 있어.
지금 제발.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아, 빨리, 빨리, 빨리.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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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80, 80, 80,
어,
조금만.
야, 부신 거야, 뭐야?
80%, 80%.
사이님, 어, 사이님.
뭐야, 부신 거야, 뭐야? 야, 깔코드.
자,
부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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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셨다.
와, 나이스.
경명훈 팀 탈락했습니다.
야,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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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도망쳐, 도망쳐. 길을 끊어버리겠다!
<laughs> 아, 둘 다 떨어졌어.
뒤를 조심하셔야죠!
샤!
너나 조심해.
안 돼, 미안해요.
깔코님, 안 돼, 일단 이거 정비해야겠는데, 이거.
안 돼, 안 돼, 나 진짜, 진짜 안 돼.
상황.
진짜 안 돼, 죽으면 안 돼, 진짜 죽으면 안 돼.
지금 당장 싸우면 내가 질걸? 안 돼, 안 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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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빼자, 빼자.
오, 날라다녀.
날렵하죠, 저희 신입이.
형, 저 깔코니만 빨리 저거 parasite 맞춰, parasite.
오케이, 오케이.
아!
페러스, 아, 안 맞았어.
떨어졌어.
나이스!
깔코님 어디에요?
다시 가야 돼.
야! 저희 기지요!
우리 기지? 나 우리 기지인데?
죽어버려, 그냥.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죽어버려!
아, 여기 있구만.
죽어버려! 죽어버려!
아, 피한 줄.
아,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뭐야, 방어구 없어?
나이스!
뭐야, 방어구 어디다 갖다 팔아먹었어?
좋아, 좋아.
아, 불사도 1000명 맞으니까, 아, 그냥 바로 녹아버리네.
조심하셔서. 어, 뭐야, 깜짝이야.
뒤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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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닉네임 보였어, 닉네임 보였어.
어디, 어디? 어딨어, 어딨어?
닉네임 보였거든요? 일단, <laughs> 여기서 내려가면 안 돼.
어디, 어디? 저기 있다! 여기 있다! 찾았다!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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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아!
쥐새끼 마냥 숨어! 아!
오!
켄지 빨리 와!
간다, 간다!
야, 빨리 스입중해!
알겠습니다. 갑니다.
최종 보스, 가몬을 이기면 이 다이아를 깰 수 있다, 사이에!
아니야! 그런 말 하지 마! 안 돼!
<laughs>
자! 하지만 날 이기기 어려울걸!
안 돼! 그런 말 하지 마!
레인보우 템포!
그건 몰랐다, 석영 배리어!
없어, 그런 거!
와, 눈부셔 죽겠어! 눈 아파.
뭐야, 켄지 올 때까지 시간 버틸라 했는데 이 형 왜 이렇게 안 와?
만만치 않지?
<laughs> 어딨어?
어?
나 지금 달려가고 있어.
빨리 와줘.
아니, 사이님을 깔코님한테 맡길 수 없는데?
어, 너무 아파!
깔코님, 이거 공격 가봐.
아!
내가 막아볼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올마가 레인보우 템포!
아니, 막아봐.
아!
다이아 빨리 부수러 가, 다이아 빨리 부수러 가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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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케이, 마, 잠깐만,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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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샤!
와, 야, 야, 잠시만, 안 돼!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어디 가!
이건 안 돼!
자,
아!
야, 켄지 빨리 나 스위칭 해야 돼.
잘가.
오케이, 오케이. 나 지금 막고 있어, 막고 있어.
시간만 버텨, 시간. 아, parasite 일단 둘 묶어놔. 그걸 최우선으로 생각해야 돼.
가자, 가자.
Parasite!
야호!
아, 슬라이딩 캔슬이라니.
Parasite! 아니, parasite 2명!
평화달마.
스위팅, 스위팅.
일단 어떻게든 버티고 있어, 나 지금.
그러니까 공격하지 말고 parasite 위주로 맞추라고.
나 지금 썰어놓은 애처럼 parasite 위주로 쓰고 있어.
네네네네.
깔코님은 계속 그냥 다이아 비벼요. 부수면 그냥 못 부수게 죽이지 말고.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오케이.
물.
누구의 작전이 성공이 낸지 봐야겠구만.
아.
또 어디 숨어 있는 거 아니야? 어?
숨어 있다. 나 당당하게 돌아다니고 있다.
그러게 말이야.
어디?
야, 다이아 고맙습니다!
뭔
네?
<laughs> 에이, 쫄았으면서.
소리예요? 여기 있구만. 아, 저 새끼 좀 조금 쫄았다.
<laughs>
뭐야, 뭐야, 오지마, 오지마, 저리가, 저리가, 저리 가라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Parasite.
저한테!
내가 잘못 했지.
뭔가 돼.
카모님!
오케이.
카모님 올라가요! 카모님 올라가요!
하이야.
막을게. 저항 히케.
카모님 올라가요!
내가 올렸는데?
능력자지? 뭐야, 너 능력자 버프 안 밟고 오냐?
아, 나 다이아몬드인데.
야, 너 능력자 버프 안 밟았지, 너? 이 자식, 이게.
밟았어요. 물에 안 맞았거든요.
일로 와.
구속 걸렸어요.
Come on parasite.
아, 형님 페르사이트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페러사이트가 고맙대.
<laughs>
히카!
안 맞았어.
히케!
나 아직 구속 걸렸어.
야, 그냥 경고만 받자.
야, 여기서 경고 없지 않습니까?
카모님 경고 드리겠습니다.
아, 이쯤 되면 여기서 경고 없애야 돼요?
예, 죄송합니다, 주님.
아주 그냥. 고의예요, 저거는.
<laughs>
그럼 내가 그 고의를 머리에다가 지팡이질로 너를 없애주마.
캐고 있습니까, 뒤에?
야!
야!
아, 태양색 폐기 당했어.
나는 불주먹이다!
이 쫄보!
불주먹 에이스다 들어봤나?
이 쫄보 자식아!
쫄보?
아, 레인보우 템퍼!
도둑고양 죽어라, 도둑고양이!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
냥냥냥냥 컷! 냥냥 컷!
오늘 막아, 막아!
안 돼!
됐어.
아, 도둑고양이가 좀 세네. <laughs>
뭐야, 마르코 어디 갔어?
그러죠.
마루코 없어. 마루코 없어.
오케이, 오케이.
어디긴!
이걸 깔코님이?
나이스!
깔코님 내가 막아볼게!
이게,
아왕팀
안 돼!
안 돼!
탈락!
야, 사이가 그냥 거의 뭐 철옹성이네, 철옹성.
아쉽다!
그냥 위에서 비볐어야 됐어.
야,
아쉽다. 캐고 있었는데. 아쉽다.
아니야, 잘했어, 잘했어.
야래, 야래.
이렇게 잘했어, 잘했어.
아, 우리 기지에 있었구나. <laughs> 이미 늦었지.
네.
우리가 먼저 캐고 있었는데.
그래, 나는 너한테 바로 그냥 parasite 먹이고 바로 그냥 캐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아쉽다. 근데 잘했어, 잘했어.
네, 카모님이 먹을 줄 알고 카모님 죽어버렸네.
<laughs>
아.
야, 다 어디 갔어? TP 타.
그러니까 사인님이 셌어.
으앙.
맞아, 사인님이 너무 셌어.
<laughs>
뭐가 세?
아니야, 이거는
남이에서 약했어.
네, 갑바도 없어지고 막, 어?
내 거
근데 나는 갑옷 여유가 엄청 많았을 뿐이야, 그냥.
<laughs> 나도 한 세트 더 있었어.
약한 방어를 보여야지. 자, 일단 모여보십시오. 뭐야, 다 어디 갔어? 이렇게 말을 하네. 여보세요?
여기 있습니다.
모였습니다.
나.
입니다.
아, 있구만. 뭐야, 재민지영.
와까실걸.
뭐야, 완전.
아, 쟤 열심히 막았는데 한 방에 저기 죽을 줄
아,
야, 너네는
몰랐어.
그러니까.
공성이 아니라 그냥 수성만 했어, 그냥. <laughs> 어?
안 줬는데.
니들은, 야, 무슨 우리 기지 하나 부셨다고 해가지고 그것도 무슨 그거였잖아. 어? 타이밍 아니었어, 그냥? <laughs>
야, 괜찮아. 그래도 우린 한 개 부셨어.
맞아, 맞아.
에, 자기 합리화? <laughs>
<laughs>
너무해.
자, 일단 이렇게 해서, 네, 오늘, 아, 보석은, 내가 그러니까 내가 깬 건 하나도 없네?
제가 깬 거 하나도 없습니다.
어시스트.
예, 여러분들이 알아서 다 부셔가지고, 예, 마지막에 켄지 형이, 예, 또 카몬 깔콘 팀의 에이스 마르코 듀오 하나 마지막에. 근데 난 또 마르코 마지막에 싸우고 있는 줄 알았는데 우리 기지 가서 캐고 있더라. <laughs>
아, <laughs>
나는 그 신경을 안 썼지.
뭐 좋은 판단이었지만은 우리가 이미 먼저 보석을 터치하는 순간 당연히 1초 2초 차이로 먼저 이길 수밖에 없죠.
약간 아쉽다.
판단이 문제구만.
자, 뭐 일단 저도 당연히 질 줄 알았지만은 뭐 여차저차 마지막에 켄지가 뒷심을 발휘해서 이겨버렸구만. 이 자식.
아, 역시 켄지님이 잘했네요.
아하.
<laughs>
아, 뭐 사이가 열심히 아까도 쌓아줬는데 내가 이 정도는 해줘야지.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예. <laughs>
아, 훈훈하구만.
예, 안 오는 애 억지로 말해주는 겁니다.
<laughs>
<laughs> 자, 일단 이렇게 해서 네, 오늘 원피스 보물전쟁 켄지 그리고 저의 사켄듀오가 승리했습니다.
속마음을.
우후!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그럼 저희는 이만 다음 원피스 컨텐츠에서 만나보도록 하고요. 그럼 이만 뿅!
뿅!
야,
뿅.
이야!
아, 뜨거워!
NK.
오, 터뜨리지 마!
뜨거워요!
오버헤드!
아, 레인보우 템포!
이건 이게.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오, 안 보여, 레인보우 템포가.
야, 나도 있다.
<laughs>
나도 있다.
야, 뭐야? 야, 독방에서 3개 동시에 나갔어.
와! <laughs>